이번 워크샵의 주된 키워드는 피드백, 한국어로 표현하면 타인의 견해입니다. 크리에이터를 서포트하는 저희들 생각에는요, 언제나 옳은 판단은 크리에이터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선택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조매력님께서 시청자와 소통하는 법 그리고 글로벌 시청자 유입 전략에 대해서 강연해 주실 겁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.
어, 저도 이렇게 외국인들이랑 뭐 유쾌하게 게임하는 모습, 그런 모습을 좀 담아내고 채널 자체도 해외 시청층을 타겟으로 아예 한국인들이 아니야. 전 세계 사람들이 보고 공감을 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잘 가공된 콘텐츠 하나가 제가 봤을 때는 언어, 캐릭터 물론 다 중요하고 세 개가 다 부합되면 완전 베스트겠죠. 무시할 것들은 무시하고 어, 지조 있게 여러분들 채널 운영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